아, 또 경랑님이네요.
Round one. Fight!
아, 왜 약발 안 눌러지지? 제가 이겨요 이거. 장국싸움 최고입니다. 제가. 내가 짱이야. <laughs> 아, 제가 이깁니다 이거. 아, 저도 모르겠어요. 저런 식으로 하면서 슈다 유지하는 게 제일 신기하다니까요 진짜로. 항상 생각하는 건데 어떻게 이렇게 하면서 유지를 하지? 안돼 안돼. 아, 안 맞네. 아, 맞아 맞아. 아. 아니 근데 유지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능력이고요. 이게 모르겠어요. 일단 능력입니다 이거. 유지가 안 될 텐데 원래는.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위험하다. 야, 진짜 지겠다. 잠깐만. 지겠다. 잠깐만. 근데 뭐 이렇게 하다가 또 멀쩡하게 하시기도 한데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의 블랙리스트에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게임 이렇게 하지? 장난하나 나랑? 실제로 이거는 실제로 굉장히 많은 블랙리스트에 들어가 있다. 오. 오. 아, 내가 왜 이 경랑맨님이랑 유독 다른 사람보다 많이 잡힌지 알았다. 아니, 다른 사람들 다 블랙을 한 거지. 그래서 나랑만 잡히는 거야. 아, 갑자기 문득 그런 생각이 드네요. 나랑 굉장히 많이 잡히잖아요.
아, 참패 엔딩이다. 아, 씨. 아, 근데 플레이가 저한테 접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플레이를 하는 건지 아닌지 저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예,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이게 진텐인 건지 아니면 저한테만 유독 너무 대주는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석 들어가겠습니다.